안녕하세요. 스포츠 베스트 픽스터 스베입니다. 고배당 픽을 찾고 계신가요? 확실한 조합 pick 및 주력 pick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베 점 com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에스에스에스 클래스방에 참여하세요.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오월 일일에 펼쳐지는 엔비에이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 오 차전 경기 분석 시작해볼 텐데요. 첫 번째 경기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휴스턴 로켓츠의 맞대결입니다. 현재 시리즈는 골든스테이트가 삼 승 일 패로 앞서 있으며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면 이 라운드 진출을 확정짓는데요. 지금부터 분석 시작해보시죠. 현재 골든스테이트는 시리즈 내내 끈질긴 집중력을 보여주며 삼 승 고지에 먼저 도달하였습니다. 삼 차전은 에이스 지미 버틀러가 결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조직력으로 버텼고 사 차전에서는 복귀한 버틀러가 클러치 상황을 지배하며 백구 대 백육 삼 점차 승리를 이끌었는데요. 클레이 탐슨과 앤드류 위긴스가 이적한 이후 팀의 공격력에 대한 우려가 있었지만 버틀러의 가세와 커리 중심의 유기적인 공격 운영으로 그 공백을 빠르게 메운 모습이었습니다. 현재 골든스테이트는 지미 버틀러가 명실상부한 중심축입니다. 사 차전에서 이십칠 득점, 오 리바운드, 육 어시스트, 자유투 열두 개 전부 성공하며 완벽한 클러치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요. 스테판 커리 역시 사 쿼터 집중력이 돋보이며 평균 득점은 다소 낮지만 어시스트와 off-ball movement로 공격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또한 드레이먼드 그린은 수비와 리더십에서 여전히 건재한 모습이며 루키 브랜든 포즈렐이 벤치에서 인상적인 에너지를 더하고 있는데요. 현재 골든스테이트는 철저하게 하프코트 중심의 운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미 버틀러의 isolation과 커리의 off-screen movement 조합은 여전히 치명적이며 특히 공격에서 많은 전술이 드레이먼드 그린의 top of the key passing을 기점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여기에 roll man 자원들이 적절히 연계되면서 매우 효율적인 공격을 전개 중입니다. 사 쿼터 수비에서는 스위치 디펜스와 강한 box out으로 휴스턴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있는 골든스테이트인데요. 현재 휴스턴은 이 차전에서 대승을 거두며 반격에 성공했지만 나머지 세 경기는 모두 박빙 상황에서 집중력 부족과 자유투 난조로 고전한 모습이었는데요. 시리즈 전체에서 무려 서른다섯 개의 자유투를 놓친 것은 뼈아픈 지점입니다. 특히 사 쿼터에 들어서며 리드를 지키지 못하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어 어린 선수들에겐 분명한 경험 부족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현재 휴스턴은 알파렌 센군이 시리즈 내내 골밑을 지키며 팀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 마무리에서 아쉬운 장면도 많았는데요. 제일런 그린은 폭발력이 있지만 경기력 기복이 심하고 아멘 톰슨과 타리 이슨은 수비에서 좋은 인상을 남기고 있지만 공격에서는 아직 불안정한 모습입니다. 결국 휴스턴은 이 젊은 코어들의 경험 부족을 극복할 수 있느냐가 관건인데요.
현재 휴스턴은 경기 초반 속공 위주로 기선을 잡는 데 성공하지만 하프코트 상황에서의 세트 오펜스 완성도가 낮고 클러치 상황에서 실책 비율이 높은데요. 센군의 post up에 더해 톰슨과 이슨의 컷인 타이밍을 적극 활용해야 하며 무엇보다 자유투 성공률을 반드시 끌어올려야 승산이 있습니다. 또한 수비에서 버틀러에게 일 대일 매치업을 맡기는 것보다는 coverage를 늘려 공의 흐름을 차단하는 접근이 필요한데요. 현재 골든스테이트는 홈 원정 상관없이 경험과 조직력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 시리즈는 지미 버틀러의 합류 효과가 매우 크게 나타나고 있으며 커리와의 시너지 또한 완성 단계입니다. 반면 휴스턴은 젊고 재능 있는 선수들이 많지만 아직은 플레이오프 무대에서 마무리 능력이 부족한 모습인데요. 오늘 경기 또한 골든스테이트가 클러치 타임을 장악할 확률이 높아 보이기에 이번 경기 저 스베는 골든스테이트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이번 경기 최다 득점자를 댓글에 남겨 맞추시는 분에게 만원 이상의 포인트 지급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확실한 조합pick 및 주력pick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베 점 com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에스에스에스 클래스방에 참여하세요.
두 번째 경기는 미네소타 팀버울브스와 엘에이 레이커스의 맞대결입니다. 현재 시리즈 스코어는 미네소타가 삼 승 일 패로 앞서 있으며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면 시리즈를 마무리하고 이 라운드 진출을 확정짓게 되는데요. 지금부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현재 미네소타는 시즌 막판부터 엄청난 상승세를 타며 이번 시리즈에서도 안정적인 경기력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사 차전에서는 사 쿼터에만 삼십이 대 십구로 압도하며 역전승을 거뒀고 앤서니 에드워즈는 사십삼 득점을 기록하며 진정한 슈퍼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랜들의 복귀 이후 조직력도 빠르게 회복되며 최근 스물다섯 경기에서 이십 승 오 패라는 압도적인 성적을 거두고 있는데요. 현재 미네소타는 단연 앤서니 에드워즈가 중심입니다. 사 차전에서만 사 쿼터에 십육 득점을 몰아넣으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고 전체적으로 사십삼 득점, 구 리바운드, 육 어시스트를 기록하였는데요. 또한 랜들도 이십오 득점으로 공격의 한 축을 담당했으며 제이든 맥데니얼스는 십육 득점과 십일 리바운드로 공수에서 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미네소타는 사 쿼터 집중력과 수비 전환 속도가 매우 우수한 팀인데요. 특히 에드워즈가 수비에서도 적극적으로 개입하면서 레이커스의 공격 리듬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또한 랜들의 post up과 kick-out 패스를 활용한 이 차 창출도 좋은 흐름을 만들고 있는데요. 리바운드 싸움에서 이기며 세컨 찬스를 얻는 것도 승부처의 중요한 변수입니다.
현재 레이커스는 돈치치 영입 이후 잠깐 반등하는 듯 했으나 결국 불안정한 수비와 체력 문제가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사 차전에서도 삼 쿼터까지 십이 점 리드를 지켰지만 사 쿼터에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며 무너지는 모습이었는데요. 시리즈에서 살아남기 위해선 이제부터 삼 연승이 절실한 레이커스입니다. 현재 레이커스는 루카 돈치치와 르브론 제임스가 여전히 팀의 쌍두마차입니다. 사 차전에서 돈치치는 삼십팔 득점으로 에이스 역할을 충실히 했고 르브론도 이십칠 득점 십이 리바운드 팔 어시스트로 맹활약했지만 후반 체력 저하로 인해 결정적인 순간에 득점을 놓친 점이 뼈아팠는데요. 벤치 득점과 supporting cast의 지원 부족도 문제인 레이커스입니다. 현재 레이커스는 초반 공격에서 좋은 흐름을 보이지만 경기 후반 체력 저하로 수비 로테이션이 무너지며 실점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돈치치와 르브론의 공조는 긍정적이지만 두 선수에게 모든 것을 의존하는 현재의 구조는 리스크가 큽니다. 레딕 감독은 더 빠른 로테이션과 벤치 자원의 활용이 절실한데요. 또한 수비 전환 시 미네소타의 페이스를 제어할 수 있는 전방 압박이 필요한 레이커스입니다. 현재 흐름과 체력 상태를 고려해보았을 때 미네소타가 시리즈를 이번 경기에서 마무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에드워즈의 클러치 능력과 전체적인 팀 밸런스가 레이커스를 압도하고 있으며 레이커스는 돈치치와 르브론이 동시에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지 않는 이상 반전은 어려워 보이기에 이번 경기 저 스베는 미네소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자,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에 펼쳐지는 엔비에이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 오 차전 경기 분석해보았는데요. 여러분의 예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승부 예측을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베스트 픽스터 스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경기 최다 득점자를 댓글에 남겨 맞추시는 분에게 만원 이상의 포인트 지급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확실한 조합픽 및 주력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베 점 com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에스에스에스 클래스방에 참여하세요.